안녕, 지뽀입니다. 우와, 드디어 오늘 모버실 700탄을 올리게 되었네요. 보기만 해도 가슴 벅차는 큰 숫자이지만 지뽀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던 것 같네요. 열심히 또 1000탄까지 또 달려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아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와, 800탄 축하드려요.
200탄만 있으면 1000탄이네요. 대단수.
난 일주일에 버실 한 개 만들기도 힘들던데. 세인님, 문지님, 박보다님 안녕하세요. 아, 저기 오늘 800탄이 아니라 700탄인데요? 에? 700탄이라고요? 그렇네요. 제가 착각을.
아, 그럼 300탄이 더 있어야 1000탄. 암튼 축하드려요.
와, 그래도 영상을 700개나 만드시다니 앞으로도 이쁜 영상 많이 만들어주세요. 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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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어, 뭐야, 왜 토끼가 또 옆집 토끼?
에, 지뽀야, 방금 여기로 뛰어들어온 토끼 못 봤니?
엄마, 저기요. 저 흰 토끼 말씀하시는 거죠? 아유, 저번에는 옆집에 사는 돼지, 닭 원숭이가 우리 집에 들어오더니 이번엔 토끼네요. 제가 가서 옆집에 알려드릴까요? 빨리 데려가시라고.
지뽀야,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니? 이 토끼는 옆집 토끼가 아니란다. 엄마가 분양받은 토끼야. 올해가 검은 토끼 해잖니. 우리 잘 키워보자꾸나.
에? 그럼 우리 가족이 새로 생긴 건가요? 야호, 신난다. 네, 엄마, 제가 앞으로 동생처럼 잘 돌봐줄게요. 여러분, 저희 엄마께서 올해가 검은 토끼 해라고 토끼 사오셨어요.
와, 좋으시겠다. 저도 토끼 키우고 싶은데 그럼 검은 토끼 사오셨겠네요.
아니요, 흰 토끼 사오셨는데요.
아, 네.
아, 네.
냠냠 짭짭, 새콤달콤 맛있다.
어, 뽀뽀 너 뭐 먹어?
나 딸기, 엄마가 딸기 사오셨어.
뭐? 딸기를 사오셨다고? 그 비싼 딸기를?
응, 엄청 비싸서 한 사람당 3개씩만 먹으라셨어. 언니 건 지금 식탁에 있던데. 냠냠 짭짭.
어, 그래? 후다다다다다닥. 냠냠냠냠냠. 헉, 뭐야, 왜 식탁에 아무것도 없지? 내 딸기는 설마 지쁜 언니? 지쁜 언니!
김지뽀, 너 또 나 불렀냐?
지 언니가 내 딸기 3개 다 먹었지. 분명히 내 딸기 여기 식탁에 있다고 뽀뽀가 알려줬는데 여기 지금 하나도 없거든. 빨리 사실대로 말해.
내가 이럴 줄 알고 영상을 찍어서 왔지. 자, 봐봐. 토끼가 지뽀의 딸기를 먹는 동영상을 보여주는 중.
헐, 그렇다면 나만 딸기 못 먹은 거야? 나도 딸기 먹고 싶었는데.
그럼 내가 먹던 딸기 꼬다리라도 줄까? 거기 살짝만 붙어있는데 이번 딸기가 엄청 달더라.
달아? 그럼 조금 맛만 봐볼까?
자, 여기.
냠냠 쩝쩝. 우와, 진짜 맛있다. 아무튼 나도 겨울에 딸기 먹어봤다.
아이셔.
어, 언니 또 뭐 먹는 거야?
귤 엄마가 귤도 사다 놓으셨네.
어, 그럼 나도 귤 먹어야지. 근데 귤 어딨어?
김치냉장고 안에 있어.
오케이, thank you. 딸기를 못 먹은 대신 귤은 내가 두 배로 먹어주마. 하하하. 김치냉장고에서 귤을 꺼내 까는 중. 이게 뭐야? 그 귤 속에 굴이 딱 해결.
어허허허, 인터넷에서 봤던 귤 속에 굴을 넣어두면 상큼한 귤의 향기를 굴이 먹게 되어 새콤달콤해진다던데 진짜 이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이제 확인해볼까나? 어, 뭐야, 누가 귤 속에 굴을 꺼내서 장난을 쳐놓은 거지? 김지뽀.
지뽀야, 오늘이 모버실 700탄 올리는 날 맞지?
응, 맞아.
그래서 준비했어. 짠! 떡꼬치 700개.
헉, 뭐라고? 떡꼬치 700개를 준비했다고? 헐, 감동이야. 근데 700개를 하루에 어떻게 다 먹지?
그거 걱정 마. 그래서 내가 떡꼬치 상품권으로 준비했지롱.
역시, 역시. 우리 봉구는 센스쟁이야. 그럼 이따 같이 떡꼬치 먹으러 갈까?
그래, 아 맞다. 아리도 너한테 700탄 기념으로 선물한다고 하던데.
뭐? 아리가 나한테 선물을?
야, 김지뽀, 나 오늘 모버실 700탄 올리는 날이라며 축하해.
고마워. 뭐지, 말하자마자 바로 들어오네.
그래서 내가 축하의 의미로 지금 너희 집으로 선물 보냈어. 내가 직접 만든 거야.
뭐야, 선물 보냈다고? 너무 고마워. 어, 잠만, 지금 왔나 보다.
띵동 띵동 택배 왔습니다.
네, 나가요. 후다다다닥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킁킁. 뭐지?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떡꼬치는 아닌 것 같고. 이건 붕어빵? 이걸 직접 만들었다고? 정말이 제법인걸? 그럼 어디 한번 냠! 응? 뭐지? 붕어빵에서 떡꼬치 맛이 난다? 아리야, 넌 감동이야. 날 위해서 떡꼬치 맛이 나는 붕어빵을 선물해주다니. 정아리가 내가 널 아주 많이 사랑해.
그래. 나도 사랑한다는 말은 도저히 못하겠다. 난 바빠서 이만 전화로.
어, 뭐야. 공강 떡꼬치 먹기로 했었는데 빨리 서두르자. 후다다다다다닥. 예뻐 봉구야, 나 오늘은 안 늦었지?
지뽀야 왔어? 뛰어와서 많이 배고프지? 근데 어쩌지? 떡꼬치 줄이 너무 기네.
헉, 정말 줄이 엄청 기네. 그래도 기다려서 먹어야지.
자기야, 사장님 도대체 떡꼬치를 손으로 만드시는 겁니까? 발로 만드시는 겁니까? 왜 이리 오래 걸려요?
응? 헐, 뭐야. 어떻게 저렇게 심한 말이야. 봉구야, 저 손님 진장이다. 그치?
그러게 사장님 진상 손님 걸려서 힘드시겠네.
손님 죄송합니다. 오늘따라 제가 손이 좀 느려서 빨리 해드릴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 사장님 그냥 예쁜 사람부터 먼저 주시면 안 돼요?
그럴까요? 그럼 손님은 제일 마지막으로 받으셔야 하는데요.
뭐라고요? 제가 왜 제일 마지막으로 받아요? 제가 여기서 제일 예쁘거든요.
헐, 진상의 공주병 증상까지.
저기 손님 그만하시죠. 지금 다른 분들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혼자 진상짓 하시면 다들 불편해하십니다.
아, 또 누가? <laughs> 저 여러분들 불편하게 드렸나요? 그랬다면 정말로 죄송합니다.
네? 와, 우리 봉구가 진상 손님을 한마디로 진압했다.
저기 이거 받으세요. 제 전화번호입니다.
에, 저기요, 지금 뭐하는 짓이죠? 얘는 제 남친이거든요?
헐, 당신 뭐예요? 남친 아니고 그냥 남사친이잖아요. 딱 봐도 남친 없게 생겼구만.
뭐라고요?
저기요, 그만하시죠. 얘는 제 여친 맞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는 필요 없으니 다시 넣으시죠.
아하하, 여친 맞으시군요. 그럼 제 여친이랑 헤어지고 예쁜 저랑 사귀시는 건 어때요? 자, 어서 제 전화번호 받으시고 그쪽 전화번호 저한테 날려주세요.
삐뽀 삐뽀 경찰입니다. 여기 진상짓을 하는 스토킹녀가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는데 여기 이분이신가요?
에, 저 아닌데요. 저기 짜분이시거든요?
아, 저를 잡으러 오셨다고요? 누가 대체 이렇게 이쁘고 깜찍한 저를 신고했다는 말씀이시죠?
제가 있는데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꾸벅.
아, 안 돼.
오호호, 여기 떡꼬치 나왔습니다.
아, 떡꼬치 나왔다. 여러분, 저 이제 봉구를 떡꼬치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가요.